안녕하세요. 2022년 4월 12일 오후 2시 56분 그린그림 해외 선물 공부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도 많이 내렸죠. 해가지고 자, 60분 봉은 지금 매도고 30분 봉도 매도, 15분 봉은 보합하려 들어오고 있네요. 5분 봉 보합. 지금 이제 보합권이네요. 보합권. 큰 추세는 매도인데, 어느 정도 이제 보합이 들어오면은 지금 57분, 쭉 내리고, 지금 여기서 이걸 만약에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어저께 딱 지금 이 시간대하고 똑같이 되네요. 여기까지 들어 올리면은 패턴이 들어 올렸다가 어저께 개미털이 하듯이 오늘도 이렇게 쭉 한번 올렸다가 이렇게 다시 쭉 떨어뜨리면은 어저께하고 똑같은 양상이 돼요. 지금 한 위로 한 지금으로부터 해도 한 300틱은 올리겠네요. 300틱 정도는 위로 올라가면은 추세는 매도고, 그러면은 뭐 올라갈 걸 감안해가지고 공격적으로 매도를 치든지 위에서 기다리든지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 차트네요. 415 우선 올라오면 한 415 정도까지는 올라올 거거든요. 여기가 문제인데 뭐 나기다기가 내려간다고 해서 곱게 내려가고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한 방향으로 계속 가진 않으니까 어저께 패턴대로 하면은 얘는 지금 들어 올릴 거예요. 이렇게 위로. 어저께 패턴대로 하면 이게 위로 또 쭉 올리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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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놓고 또 개미 털고 다시 또 이렇게 또 받고, 어저께 여기서 딱 이 패턴에서 매도 잡았다가 한 1시간 반 있었죠. 1시간 반 해가지고 익절했으니까요. 그래도 어쨌든 여기서 꺾일지 뭐 위로 올라가가 더 올렸다 꺾일지 몰라도 1차적으로는 매도를 해야 돼요. 매도. 매수는 우선 2호, 2호는 여기서 매수 하나 걸고 얘 깨지면은 추이 보면서 손절하고요. 여기서는 매수는 바로바로 상황 보면서 손절 쳐야 됩니다. 어? 아, 어저께 여기서 딱 매도, 원래 매도 잡았어야 되는데 어저께 여기서 한참 동안 물려 있어가지고 나중에 익절했기 때문에 여기서 안 잡았는데 내리네. 이거 매도 따라갈게요. 이거.
이거는 얘는 37 자리에서 잠깐 끊을게요. 찡한가? 왜 이게 지금 슬슬슬슬 올리려고 해요? 이거 스위칭해서 갈게요. 아, 이런. 슬슬슬슬슬 올라와요. 슬슬 그냥. 이게 들어 올리면은 보합인데, 이 보합하면은 들어 올릴 자리가 커요. 보합 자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는 들어 올리면은 올릴 자리가 이제 당일 시가도 있고, 보고 있는 자리가 여긴데 당일 시가 내려온 자리가 커가지고 당일 시가도 우선 들어 올리면은 이제 갈 데가 많다. 그것만. 이러면 어저께 딱 이 시간대하고 딱 비슷한데, 비비다가 한번 위로 이렇게 비비다가 위로 어저께 쏘았거든요. 딱 어저께 같이 됐으면 딱 좋겠는데, 이렇게 딱 올리고 내려주고. 6, 7이 강한 자리거든요. 지금 이 6, 7 자리가 강한 자리인데 얘를 한번 쭉 밀어주면은 어느 정도 올라올 것 같은데 6, 7에서 지금 막혀요. 지금 올라오죠. 아니, 마음고생 안 하게 이거 한 번에 올라와주면 좋은데 그냥 상방 레이저 슈팅 한번 나오면 되는데 그냥. 얘는 1차적으로 여기 이제 최저 어저께 398 이 저가 여기 398 안전하게 하려면은 398에서 한번 끊어먹고 여기서 98, 984네요. 984, 984 통과를 할 것 같은데 욕심을 부리느냐, 욕심을 부리느냐 마느냐. 바라보는 거는 115까지, 1차적으로는 당일 시가하고 최종적으로 바라보는 거는 여기 110, 14,015 여기까지 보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끊어서 먹고 그래서 따라가면서 여기서 내려오면은 체결되면은 한 방에 갈라나?
어? 아, 그냥 되지. 어? 왜요? 아, 어. 아, 정말. 아, 이걸 또 왜 이게 돼가지고. 어, 어. 아, 짜증나네. 아, 짜증나네. 63. 어저께 저가, 최저가 이거 걸릴 것 같아가지고, 최저가인가? 걸릴 것 같아가지고, 한번 밑으로 튕기면은 밑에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여기서 큰 추세가 매도이기 때문에 바라보는 거는 이제 시가가 보고 있는데, 시가 안 올리고, 한 14,400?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딱 어저께 패턴이거든요. 이게 어저께 쭉 개미털기 시켜놓고 이거 박아버린 그 패턴인데 지금 이거 하더라도 69에 할게요. 69에 매수. 이 큰 추세가 지금 매도이기 때문에 보합은 지금 하나, 둘, 셋, 300tick, 350tick 정도 이미 바닥에서 지금 올리긴 올렸거든요. 근데 지금 위로 한 100 몇십 틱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 그걸 매수를 올라갈 걸 먹을 거냐, 아니면은 올라갔다가 안전하게 매도를 먹을 거냐, 예, 그 차이거든요. 당연히 후자 쪽이 큰 추세가 매도이기 때문에 어저께도 이런 식으로 그냥 박아버렸는데, 아니, 그렇게 될 것 같, 그런 패턴이 나온다고 하면은 여기서 매수 잡으면 안 되죠. 여기서 매수 잡으면 안 되고, 차라리 잡더라도 매도를 잡고 한 150, 160tick 정도, 그렇게 보는 게 낫겠죠. 저 위에서 뭐 올라오면은, 아까 이 밑에서는 지금 매수를 잡아가지고 끌어와도 되긴 됐는데, 지금 이점이 지금 있는 상태에서는 이 매수 조금만 올렸다가 그냥 박을 수가 있어가지고 이 매수는 좀 그래요 지금. 그래서 매도 위에 걸어놓은 거 이거 스쳐서 올리게 되면은 뭐 어쩔 수가 없는 거고, 8. 우선 여기 매도 기다렸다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유럽장인데 잠깐 화장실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유럽장 시작인데 방송 같이 하면서 하도록 할게요. 유럽장 또 내리네요 그냥. 매수를 밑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밑으로 쏘았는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체결되면은 여기는 이게 지금 보합이냐 아니면은 뚫고 가느냐 하는 건데, 1차적으로 여기는 한 번은 올라올 거라고 보거든요. 이 4호자리인데 4호자리는 다시 한 번 더 올라올 거라고 보거든요. 여기를 또 다시 들어 올렸다가 뚫리느냐 마느냐 이제 그 차이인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 4호가 지금 뚫려야 되거든요. 위로. 이 4호 뚫려요 위로. 그러면은 보합을 하러 들어가겠다는 건데, 이러면 또 보합이네. 아, 또 어저께하고 똑같은 것도 아니 모르겠어요. 또 이렇게 해가지고 매도 못 따라가가지고 한참을 그냥 지켜만 보는 그런 형태 같은데, 위로 올렸다가 가지. 아, 이렇게 떨어지면 위험한데. 전 이거 체결되면 이거는 짧게 볼게요. 아, 이거 매수 위험한데 이거. 받쳐주는 것도 하나도 없고. 차라리 이걸 매도를 따라갈게. 매수보다는 좀 올라오면은 매도로 따라가는 게 맞지 않나 싶네요 이게. 밑으로 확 쏘아버릴 것 같은데. 16까지네. 아, 이거 한 250틱 버틸 거 생각하고 매도를 따라가야 된다는 건데 지금 여기를. 아, 가긴 가야 되는데 그 보합권이라 가지고 들어 올리면은 한 250틱 있거든요. 애매하네 애매해. 아, 이 자리 왔었을 때 그냥 한 100, 160, 150, 한 120틱 감안해가지고 이거 따라갔었어야 되는데 매도를. 지금 2호 이거 못 깨면은 이제 박스거든요. 박스 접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지금 여기를 못 깨면은 박스 지금 시가까지 박스라고 생각되거든요. 들어 올리면은, 아, 들어 올리네. 안으로 들어갔다가 딱 박스 치기 좋은 자리인데 여기가 지금 못 깨면은.
추세는 매도고 매도로 접어들었고, 이게 박스면은 지금 박스권 하단인데 이거 매수로 따라갈게요. 이거 박스라고 생각하고 이사 깨지면은 손절하는 걸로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1차적으로 한 4, 5 정도까지는 한번 보면서 지금 이게 박스라도 지금 확 들어 올려줘야 되는데 이게 들어 올리지를 못해가지고 까딱하면 이제 매도 큰 추세 딱 타고 나갈 자리거든요. 그래서 아, 내리네. 이거 이사 깨지면은 손절해야 돼요. 손절. 좀 약한데 이거. 아, 이거 스위칭 할게요 이거. 300. 아, 또 들어올리네 또. 아, 정말. 아, 정말. <laughs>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여기까지 오는 건데 이거를. 아우. 머리 아프네요 이러면. 아, 잘 잡아놓고 그냥 이거를 헛짓거리를 했네, 헛짓거리를. 이거 어디가 똑같아 또. 아, 또 내려오긴 내려오는데 또 올렸다가 또 이게 내리면은, 이렇게 내리면은 한참을 기다려야 되거든요. 모르겠네. 이거 스위칭 할게요 이거. 아, 예. 46 딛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최소한 4, 2라도 딛고 올라가야 되는데 매매가 꼬여버렸네. 시원하게 그냥 한번 쭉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4시 58분인데 60분 봉이 바뀌면서 봉 하나를 하나 만들어주면 좋겠거든요. 양봉, 장대 양봉으로 하나 딱 만들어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1차적으로 이건 바람이고, 어쨌든 지금은 당일 시가까지 한번 볼 수는 있어요. 당일 시가까지는. 아, 이거 거꾸로 떨어지려고 하네 갑자기. 뭐 거꾸로 슬슬슬슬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슬슬슬 밑으로 내려오네. 아, 슬슬슬 밑으로 내려와요.
아, 안 좋아, 이거 안 좋아. 밑으로 내려와요, 밑으로. 야, 오늘 왜 이렇게 매매가 어렵지? 이거 타고 갈게요. 자, 버스 타고 가자, 위로. 참나. 요즘 왜, 요즘 아니고, 오늘 왜 이렇게. 차트대로 지금 하면은 지금 들어 올려야 되는데. 당연히 시가는 아니더라도 여기 한 14,900 정도 되는 자리는, 와, 이거 떨어뜨리네. 야, 매도 이게 힘이 센가봐요. 매물대가 많아서 그런지. 아, 이걸 못 들어올리네. 못 들어올리고 있어요. 와, 짐 빠지네요. 짐 빠져. 야, 안 돼, 안 돼. 힘이 안 돼. 못 올리네요. 힘이 안 되네. 야, 이거 안 돼요, 이건. 이걸 못 올린다고? 아, 여기까지 올려놓고, 이거를 못 가면은, 의하냐, 의해. 와, 이걸 못 올린다고? 몇 번을 말하게 하네, 이거. 아, 이번에 내려오면은 안 돼요. 이번 내려오면은 안 되니까. 야, 좀 더. 아, 안 돼, 안 돼. 이렇게 해가지고는, 자꾸만 이거 내리는 게, 차라리 위에서, 야, 지금 위로 100틱? 130틱 정도. 그냥 130틱. 참을까 생각해가지고 지금 매도를 갈까 지금 할 정도로 여기 지금 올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이거 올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이 손님 오셔가지고 이 중간에 이거를 대응을 못했네요. 이거 해가지고. 아유, 어찌 이렇게 올라올 거를 그냥, 좀 보합했다가 갈 거라고 보거든요. 보합을 올라갈 때 올라가더라도 보합을 하든 지금 당장은 잠깐 조정을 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 조정이 어디까지 떨어질지.
이게 이렇게 올렸으면은 이게 타고 갈게요. 이게 스위칭해서 올리면은 한 14,056 정도까지는 올 거라고 보거든요. 50. 지금 와서 체결됐고, 아, 엄청 오래 기다렸네요. 얘는 좀 올라왔다가 한 번 더 올라왔다가 내려갈 거라고 보거든요. 이게 이러면은 체결됐어요 지금. 근데 이제 더 뭐 오를 여지는 있죠. 이제 이게 60분봉 7일짜리 있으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내릴 거라고 봐요. 이게 우선 내릴 때가 가까운 자리가 40 자리, 43, 이 정도까지는 한번 내려올 거라고 보거든요. 43 오면, 44 오면은 여기 한번 체결하고 2, 이게 첫 번째 걸리는 자리고 두 번째가 28 자리인데 28 우선 여기까지 한번 최대한 많이 떨어지면은 한 여기까지 보거든요. 아우, 내려와라. 끝내자 미션 하나. 아, 이거 편안하게 안 주네요 이거를 또. 야, 이거 끝냅시다. 끝내 이거. 끝내고 얘는 없애고. 오늘 3시에 시작했던 71일차 미션 이렇게 해가지고 성공했고요. 이어가지고 지금 9시 22분인데 이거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매수는 여기 28에서 보고 있거든요. 지금 체결도 체결됐어요 해가지고 본장까지는 더 이상은 안 올릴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좀 한 100틱 정도 내려오지 않을 건가 그렇게 생각이 이제 보합이죠, 보합. 예, 보합할 걸로 보거든요. 근데 2, 3, 2, 4까지 정도는 올 것 같은데, 레이저 나왔어요, 레이저. <laughs> 야, 와우. 끝장나네요, 끝장나, 레이저. 야, 진짜 간만에 보네요. 뭐 이러면 답 없죠, 그냥.